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 오타니 쇼헤이. 그의 연봉은 무려 7천만 달러. 일본 야구의 상징을 넘어 세계적인 스타가 된 그는 생각보다 소박한 입맛을 가졌습니다. 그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카레입니다. 이 단순한 음식 하나에도 오타니의 성격과 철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오타니는 만다라트 계획표를 작성했습니다. 계획표 가운데에는 8개의 구단 드래프트 1차 지명이라는 뚜렷한 목표를 써놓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실천 항목들을 차근히 채워나갔습니다. 몸 만들기, 멘탈, 인간성 등 하나하나가 지금의 오타니를 만든 퍼즐 조각이었죠. 그 중에서도 몸 만들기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식단이었습니다. 오타니는 아침에 3그릇, 점심에 3그릇, 저녁에는 7그릇으로 하루에만 13그릇을 먹으며 체중을 늘렸고 3년 동안 20kg을 찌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지옥 같은 식단 속에서 자주 등장했던 메뉴가 바로 카레였습니다. 오타니는 카레는 4그릇도 먹을 수 있다고 말할 정도로 즐겨 먹었습니다. 놀랍게도 카레는 영양면에서도 꽤 실용적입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이 고루 들어있고 에너지 보충과 회복에 적합합니다. 특히 카레의 주재료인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은 항암 효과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죠. 오타니가 이 사실을 알고 먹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의 몸을 보면 좋은 선택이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오타니는 메이저리그 입성 후에도 자신의 야구 계획표에 따랐습니다. 그의 계획표엔 26세에 이루고 싶은 미래도 담겨 있었습니다. 바로 월드시리즈 우승과 결혼. 시간은 조금 걸렸지만 오타니는 30살의 나이에 결국 월드시리즈 우승과 결혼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특히 그의 결혼 소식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기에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죠. 그조차도 역시 오타니다운 결정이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오타니의 입맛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내가 해주는 음식 중 가장 맛있는 건 카레라고 말했죠. 어릴 적 혼자 먹던 카레는 이제 앞으로의 여생을 함께할 사람과 먹게 되었습니다. 오타니는 궁극적인 목표로 미국 야구 명예전당 입성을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행보만 봐도 이미 그 꿈은 현실에 가까워졌죠. 이제 우리는 그가 다음 계획표에 하나씩 체크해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의 목표는 결국 이루어질 거라는 걸 우리 모두 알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오늘 저녁 메뉴가 또 한 번 카레일 거란 것도 말이죠.